하루는 그렇게 이제 업무 보고 있는데 셋째 딸한테 전화가 온 겁니다. 여보세요 하고 전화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빠 잘 지내셨어요? 뭐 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빠 뭐 교회 일 좀 하고 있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물어봤습니다. 그래, 딸은 뭐 해? 라고 했는데 놀라운 답변을 하는 거예요. 저는 아빠와 전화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뭔가 이렇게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전화를 들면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얘는 올곧이 저의 전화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잠깐 일을 내려놨습니다. 그래, 아빠도 전화하고 있어. 전화 통화를 하고 끊었는데 저의 삶에 영적인 큰 인사이트가 왔어요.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께 맡긴다고 하면서 나는 왜 걱정을 하고 있지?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하고 계세요? 아, 예배하고 있죠? 아니요. 정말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계시나요? 올해 하나님께 맡기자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창조주 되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그 하나님만 정말 바라보며 주님 앞에 집중하고 있나요? 우리가 주님께 집중할 때 그것이 우리 삶의 전환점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